아, 도덕경 육 장입니다. 육 장에서는 또, 어, 강력한 그 상징들이 있어요. 이 곡신과 현빈이죠. 둘 다 성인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그 이제 그 그림을 제가 제, 제시를 했습니다. 노자의 그, 어, 어떤 상징의 의도가 있겠죠. 그거를 좀 더, 어, 좀 여러분이 이해하시도록 뭐 도움을 드리게 될 겁니다. 그래서 곡신불사 시위현빈. 곡신은 죽지 않으니 이를 현빈이라고 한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곡신, 성인의 이죠. 그래서 곡이라는 상징은, 어, 노자가 여러 번 씁니다. 어, 풀이할 때 그걸 인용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인은 신이죠. 사장에서 상제지선 얘기할 때 도의 아들이며, 어, 자기의 어떤 인생의 주인이죠. 또 세상의 중심이고 세상을 잘 다스리고 있죠. 그래서 이제 신입니다. 골짜기의 상징은 이 사장에서 연해사 만물지종, 그 다음에 좌기의 해기분 화기강동기진. 그래서 연못물이 넘쳐 흐르면서 어떤 계곡을 흐르면서 어떤 일을 하죠. 그러한 상징과 맥이 다 있죠. 이 골짜기는 이 물이 흐르고, 그렇죠? 비교적 좀 작은 개울이죠. 이것은 강보다는 작죠. 그런데 또 이 넓은 골, 그 어떤 패인 골짜기에 바람이 이렇게 에, 불고 있죠. 그래서 이 물은 도에서 오는 그 생명력, 그런 것을 상징한다면 바람은 지혜를 상징한다고 볼 수 있겠죠. 물론 모두 기, 도에서 오는 어떤 기의 활동이죠. 도에서 오는 것입니다. 그거는 어떤 그런 것을 상징하는 어떤 가리키는 상징입니다. 곡신. 죽지 않는다고 한 것은, 어, 신적인 생명으로 살아있다. 동물적인 생명은 죽죠. 성인도 마찬가지죠. 어, 여러 사람과 똑같습니다. 그러나 그거를 뛰어넘는 신적인 생명으로 살아있기 때문에 죽지 않는다. 시공간의 그런 생명을 초월해 있다는 것이죠. 이거는 자각입니다. 성인이 스스로 깨닫는 거예요. 이것은. 자, 그런 것이고요. 이를 현빈이라고 한다고 한 것은 곡신은 신이고 드높은 존재죠. 어떻게 보면 이제 비가시적인 어떤 활동을 한다, 일으킨다. 도에게서 어떤 생명과 지혜를 받아들여서 그걸 발휘하고 있죠. 근데 현빈은 이건 비는 암소입니다. 그래서 빈이라는 상징도 노자가 여러 번 씁니다. 그래서 이제, 어, 어떤 성인을 가리키는 상징이죠. 그래서 현은 물론, 어, 일 장에서 현이 나왔죠. 그래서 성인의 신적 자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러나 빈, 암소죠. 검은 암소. 그러니까 보잘것이 없죠. 어, 그래서 이제 이 드높은 존재이면서 어떤 볼 수 있는 여느 사람과 다름없는 그런, 그런 존재다. 암소의 비유죠. 암소라는 것은 여기서 어, 풀을 이것저것 막 뜯어먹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살이 쪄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모든 거를 뜯어먹는다. 이것은 미와 추, 선과 악을 모두 포용하고 살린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음식으로 소화하는 것이죠. 그런 상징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번역은 그렇게 할 수밖에 없죠. 곡신은 죽지 않으니 이를 현빈이라고 한다. 다시 말해서 이제 신적 풍모, 무지무욕. 밑에 에, 에, 현빈은 무위를 강조한다고 볼 수 있겠죠. 신적인 풍모, 인간적인 풍모. 그렇죠. 무의 사건, 유의 사건. 노자는 이런 수법을 뭐 아주 즐겨 사용합니다. 자, 이 정도로 하고요. 현빈지문 시위천지근. 현빈의 문이 있으니 이를 있으니 이렇게 할 수밖에 없죠. 이를 현빈의 문 이것을 현빈의 문이 있으니 이를 천지의 뿌리라고 한다. 자, 여기서 문이라는 것은 어, 이 검은 암소죠. 검은 암소에 문이 있다는 것은 뭐 에, 생식기를 생각할 수 있겠고 학문을 생각할 수, 똥구멍이요. 학문을 생각할 수 있겠죠. 학문입니다. 여기서는. 학, 왜 학문이냐면 저도 이제 이게 생식기인지 학문인지를 좀 노자가 어떤 거를 지시했을까. 근데 이게 이제 학문이에요. 요 표현은 일 장에 중묘지문과 맥이 다 있죠. 같은 문이죠. 문이라는 것은 결국 도를 사랑하는 의지죠. 어, 그러니까 현빈은 천하와 만물, 나와 천하와 만물을 잘 살리고 있죠. 다스리고 있죠. 그것은 계속 끊임없이 도를 사랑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도를 사랑하는데 이 문은 학문이다. 왜냐면은 여기서 학, 학문, 학문인데 에, 뭔가를 쏟아내놓죠. 그러니까 모든 만물을 어, 어, 수용하면서 소화를 시키고 쓸모없는 것, 미와 선에 대한 집착이죠. 쾌락, 재물, 명예, 권력에 대한 욕심을 내보내는 것이죠. 그렇게 쓸모없는 것이니까 내보내면은 소, 어, 이 현빈의 그 몸 안에는 생명력과 지혜가 아주 가득 차서 넘치겠죠. 어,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현빈의 학문은 이를 천지의 뿌리라고 한다. 천지도 역시 성인을 가리키죠. 천지는 무의 운동과 유의 운동이죠. 유무상생이죠. 천지의 운동. 천지는 물론 살아있는 생명체입니다. 신적인 생명체입니다. 그래서 천지의 뿌리죠. 뿌리를 내리면서 성장하죠. 어디에 뿌리를 내립니까? 도에 뿌리를 내리죠. 그래서 도를, 성인이 도를 사랑할수록 도에 뿌리를 내리면서 천지의 능력이 더욱 성장한다. 그러니까 천지의 능력이 강화되면 어떻게 됩니까? 더욱 천, 더욱더 도를 사랑하고 지, 더욱더 나와 천하와 만물을 잘 다스린다. 유를 잘 다스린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하죠. 면면약존 용지불근.
면면약 이렇게 됩니다. 면면처럼, 면이라는 것은 실오라기입니다. 면은 파이버인데 왜 이제 우리가 보는 실, 실 있죠. 실 한 오라기는 여러 개의 섬유로 꼬여져 있죠. 그 섬유를 말하는 것입니다. 면에 면화를 목화, 목화를 송이를 따면은 그 오라기가 하나 내려오죠. 이렇게 하나 뽑을 수가 있죠. 거미줄처럼. 그 아주 가느다란 것. 그것입니다. 면면. 면면. 그 실오라기가 이어지는 모습이죠. 실오라기가 이어지듯이, 약이라는 건 그렇듯이 이런 뜻이에요. 약. 그렇죠? 뒤에 뭐뭐연 이렇게 그런가 비슷한 뜻이죠. 그래서 실오라기처럼 존은 있다. 이어지는데 이렇게 하겠습니다. 존이라고 하는 것은 존망, 존망의 기로에 서 있다 이런 얘기예요. 이것은 이제 여기서 면면약존, 여기서 주어가 생략되어 있어요. 현은, 그죠? 성인의 자아입니다. 나는, 근데 현이라고 이제, 이제 도덕경에서는 현이라고 하죠. 신적자. 현은 실오라기처럼 이어지는데 용지불근 할 때 용의, 용은 당연히 동사니까 주어가 있어야겠죠. 용지, 지는, 지는 그 현을 가리키죠. 현을 쓴다. 누가 쓴, 쓰닙니까? 음, 천하와 만물이. 천하와 만물이 그것을 써도 누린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누려도. 다시 말해서 성인으로 말미암아, 성인은 현이죠. 현으로 말미암아 천하가 천하다워지고 만물이 만물다워지죠. 그러니까 천하와 만물이 그것을 쓰는 것입니다. 누린다고 하겠습니다. 성인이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천하와 만물이 비로소 그 참모습을 찾는 것이죠. 용지. 그것을 누려도, 천하와 만물이 그것을 누려도 성인은 지치지 않는다. 근이라는 것은 애쓴다, 노력한다, 근면한다 이럴 때 근자를 쓰죠. 여기서는 지친다. 너무 애를 쓰면 지치죠. 지친다고 하겠습니다. 이게 현은 실오라기처럼 이어지는데 천하와 만물이 그것을 누려도, 현입니다. 현을 누려도 천하와 만물이라는 주어가 생략된 것입니다. 또 성인은 지치지 않는다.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것을 그냥 문장만 갖고 읽어서 뭐를 알 수 있겠습니까? 뭐 상상력을 동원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다 엉터리가 되죠. 이것은 아닙니다. 노자는 상상을 동원해서 무슨 얘기를 하는 게 단 하나도 없어요. 노자는, 노자가 하는 도덕경에서 하는 말은 모두 구체적인 사건을 분명하게 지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도덕경을 읽자면은 그냥 읽을 수가 없죠. 도를 실천하지 않으면 읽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 안 실천하지 않고 읽으려면은 뭐 탁탁 막히는 거죠. 숨이 막히죠. 아예. 뭐 노자 도덕경 읽으면은 그런 게 너무나 많죠. 이거 특히 그렇죠. 곡신불사. 이거 뭡니까? 뭐 이상한 골짜기에 이상한 귀신이 죽지 않는다. 그런 얘기. 그 실제로 도덕경 해석하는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하죠. 아, 뒤에 그 예를 지금 보겠습니다. 이 강의에서 뒤에 그런 참사를 보겠습니다. 말이 안 된다는 것. 그런 것이 그러면 누가 골짜기에 가봤습니까? 또 가서 그 신이 있어요? 또 그게 죽지 않는지 안 죽는지 어떻게 알며 또 그게 무슨 관심사입니까? 죽든 말든 내가 무슨 상관이에요? <laughs> 그렇죠? 그 쓸모없는 얘기죠. 어, 그런 얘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노자는. 그래서, 그래서 저도 사실 도덕경 젊을 때 도덕경을 읽을, 읽으려고 했는데 바로 이 문장이 기억이 나요. 곡신불사. 이거는 뭐 무슨 얘기입니까? 이거 아무리 누가 뭐, 뭐 안다는 걸 갖다 읽어봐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그래서 이거는 아, 도덕경은 뭐 나는 관심이 없다. 안 읽었습니다. 이런 건 읽지 않았어요. 근데 제가 아, 나중에 이 곡신이나 현빈이나 모두 성인을 가리킨다는 걸 이제 알았는데 처음에는 믿기질 않죠. 어, 그 이건 뭐 저도 사실 믿기질 않았죠. 그런데 이것은 이제 틀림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제가 주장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제가 그 실천적 경험에 입각해서 이 지금 풀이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뭐 틀림없는 것입니다. 이것을 모르면은 당연히 도덕경 알 수가 없죠. 아, 다시 말해서 도를 실천하지 않으면은 이거를 모르게 돼 있고 도덕경은 읽으나 마나인 것입니다. 그건 읽, 읽는 게 아니에요. 그냥 헛소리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고 에, 단락을 이렇게 둘로 나누어서 풀이를 하겠습니다. 곡신과 현빈 두 개의 중요한 상징이 있죠. 그거를 좀 더 풀이를 자세히 해야겠죠. 그 다음에 나머지 이렇게 하겠습니다. 매우 짧죠. 어, 육 장은 이렇게 하고 아, 번역을 해보죠. 아, 곡신불사 시위현빈. 곡신은 죽지 않으니 이를 현빈이라고 한다. 아, 곡신, 현빈은 모두 성인입니다. 현빈지문 시위 천지근. 현빈의 문이 있는데 이를 천지의 뿌리라고 한다. 현빈의 문은 도를 사랑하는 의지죠. 현빈, 그러니까 현빈은 이제 검은암소, 문, 문은 학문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상징적으로 도를 사랑한다. 그럼으로써 천지의 뿌리, 천지도 성인이죠. 천지의 생명운동을 말하죠. 무지무욕과 무위. 그래서 천지의 뿌리, 뿌리죠. 예, 성장하죠. 천지는 생, 신적인 생명체죠. 그렇습니다. 용지, 아, 면면약존 용지불근. 현은 주어가 생략되었죠. 시로라기처럼 이어지는데 천하와 만물이 그것을 누려도 또 생략되었죠. 불근 성인은 지치지 않는다. 이 생략된 것이 없다면 이 번역 자체가 불가능하죠. 그렇죠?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뭐 임의대로 막 집어넣은 게 아니죠. 이거는 맞는 것입니다. 이, 이거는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생략된 것. 생략법. 이거 뭐 도덕경에서는 뭐 이거 없으면은 뭐 이거 전혀 해석 불가능한 것입니다. 자, 풀이는 이제, 이제 풀이로 넘기기로 하고 자세한 내용은. 자, 그런데 이것을 이제 물론 이 도를 실천해야 하는 것이죠. 실천해야만 이 문장을 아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문, 그 상징이 지시하는 그 사건들을 내가 스스로 목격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중요한 거죠. 내가 신적 생명운동을 일으키고 있는 거죠. 어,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예, 그것을 도를 실천하지 않으면 이거를 모르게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덕경을 연구하고 뭐 책 쓰고 강의하는 사람들이 많죠. 이 사람은 도덕경 그냥 장난으로 연구하는 게 아니죠. 평생 공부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엉터리 방터리 얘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엉터리 방터리 좀 속, 속된 말을 쓰는데 뭐 그저 그렇죠 뭐. 자, 그 참사를 보겠습니다. 이거는 뭐 참사가 안 일어날래 안 일어날 수가 없죠. 음, 이거 뭐, 뭐 어떻게 해석할 겁니까 이거를? 그렇죠. 보겠습니다. 자, 이거를 어떻게 번역을 하는지를 보겠습니다. 제가 네 경우만 예를 들겠어요. 다른 사람들도 많이 있지만 수많은 책들이 있죠. 강의도 있고 다 대동소이죠. 똑같습니다. 더 볼 필요는 없죠. 네 개면 충분해요. 자, 이거 네 개만 보더라도 대개 뭐 비슷하다는 걸 아, 보시게 될 겁니다. 자, 보십시다. 어떻게 번역을 하는지. 계곡의 신은 죽지 않습니다. 그것은 신비의 여인. 자, 결코 죽지 않는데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마치 본 듯이. 노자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안 본 거는 얘기 안 합니다. 근데 <laughs> 왜 이렇게 말합니까? 아, 그것은 신비의 여인. 빈이 여인입니까? 이건 암컷이죠. 이건 초식동물의 암컷입니다. 암소 이런 거예요. 여인이 아닙니다. 신비의 여인이래요. 연인의, 여인의 문은 하늘과 땅의 근원. 여인의 문이라고 할 때 이 사람은 물론 여인의 생식기를 어, 어떤 가리킨다고 봐야겠죠. 어떤 신화적인 어떤 뭐 여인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렇게 상상하는 거죠. 하늘과 땅의 근원이다. 하늘과 땅의 근원이다. 근원과 뿌리, 뿌리는 뿌리를 내리죠. 어, 근원이라는 것은 아니에요. 여하튼 끈기들 탐에서도 이어지고 좋습니다. 써도 써도 다 할 줄을 모릅니다. 쓰는데 누가 씁니까? 음, 쓰는 주체가 없죠. 그렇습니다. 다 할 줄을 모른다. 붉은 애는 다 한다는 말이 없죠. 그렇죠? 그런 뜻이 없습니다. 그렇죠? 다 한다는 말이 어디 있습니까? 자, <laughs> 그렇죠. 또 이분 보십시다. 계곡의 신은 죽지 않는다.
이를 일컬어, 비슷한 얘기죠. 이것은 이를 일컬어 미묘한 모성이라 한다. 빈에 현을 미묘하다고는 하는, 하는 뭐 그렇다 치고 모성이란 말은 없죠. 빈이라는 것은 암컷입니다. 동물의 암컷이에요. 암컷에, 여기서 또 모성이라고서는 암컷이래요. 바뀌었어요. 아하, 암컷에 갈라진 틈, 물론 생식기를 가리키겠죠. 이를 일러 천지의 근원이란다. 이분도 근원이라고 그랬네요. 이거를. 좋습니다. 면면이 이어져 오면서 겨우 있는 것 같지만, 좋아요. 이어져 온다고 그랬으니까 지금도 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어디서 볼 수 있습니까? 이어져 와, 오고, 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현재 진행형이 아닙니까? 현재 완료라고 그러나요? 여하튼 현재 완료 진행형이네요. 근데 지금 어디서 볼 수 있어요? 어, 같지만 그 작용은 무궁무진하도다. 그 작용입니까? 용지는 동사예요. 그 작용이 아닙니다. 그것을 쓰지 않습니까? 용지 동사입니다. 그 작용이라고 하고 무궁무진하다. 붉은에 무궁무진하다는 뜻이 있습니까? 없죠. 어떻습니까? 한자의 그와 대비가 되질 않습니다. 엉터리로 번역을 하고 있죠. 그냥 멋대로 상상한 다음에 멋대로 문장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자, 이분들이 보통 그냥 보통 공부 안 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어, 뭐, 이, 어, 평생 공부를 하고, 도덕경 연구를 하고, 석사, 박사, 교수, 어, 이런 거 하는 분들이에요. 자, 보십시다. 또 보겠습니다. 계곡에 하느님은 죽지 않는다. 자, 하느님이래요. 계곡에 하느님도 있고 또 어디 산에 하느님도 있고 어디 하느님이 있습니까? 산에 하느님은 죽, 죽어요? 죽어요? 어디 저 들판에 하느님은 죽고 계곡에 하느님은 안 죽어요? 뭡니까 이거? 곡신 좋습니다. 이를 일컬어 가물한 암컷이래요. 이제 현이라는 걸 가물하다고 그랬어요. 가물. <laughs> 검다가 아니라 좀 애매모호한 가물한 암컷의 아랫문. 물론 이제 생식기를 가리키겠죠. 이를 일컬어 천지의 뿌리란다. 좋습니다. 이어지고 또 이어지고 있는 것 같네. 좋습니다. 아무리 써도 마르지 않는다. 누가 씁니까? 또 그네 마른다? 마른다는 말은 없죠. 뭐 예, 아랫문이니까 생식기니까 뭐 점액 같은 게 있으니까 좀 축축하다고 이렇게 상상을 했겠죠. 이런 것입니다. 자, 또 곡신은 죽지 않으니 이를 일컬어 현묘한 암컷이라 한다. 뭐 현빈 현묘한 암컷. 뭐 그렇다 칩시다. 그러나 이제 문장과 어, 한문의 그 어떤 나열과 구, 그거는 번역을 했네요. 일 대일 맞게. 어, 현묘한 묘한 암컷의 문을 일컬어 천지의 뿌리라 한다. 좋습니다. 그렇죠? 어, 번역 자체는 맞다고 봐야죠. 이어지고 이어져서 항상 존재하는 것 같으니, 항상이란 말은 없는데 여하튼 뭐 그렇다 칩시다. 존재하는 것 같다. 아무리 써도 힘겹지 않다. 아무리 누가 쓴다는 것이죠? 그것도 그렇죠. 누가 힘겹지 않다는 것이죠? 아, 곡신이 힘겹지 않다는 뜻이겠죠. 누가, 누가 써도. 그럼 누가 쓴다면 누가 쓰는지를 바, 알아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거는 주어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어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분은, 에, 이 장일수 선생님은 이 여기다가 어, 이제 해석을 하는데 이런 문장이 있어서 제가 이제 흥미로워 재밌어서 제가 인용을 했어요. 이 구절은 무슨 암호문을 읽는 느낌, 기분을 느끼게 하는데요. <laughs> 그렇죠. 이 솔직한 것이죠. 이거 모르겠다는 것이. 아, 더 솔직하게는 모르겠는데요. 이래야 되고, 사실 더 솔직하게 말한다면 이 모든 분들은 이 육 장뿐만 아니라 도덕경 어떤 내용도 모르는 것입니다. 하나도 모르는 거예요. 그게 솔직한 것입니다. 도덕경은 도를 실천하지 않으면은 하나도 알 수 없는 구조입니다. 번역 자체가 안 돼요. 근데 이분들이 다 번역을 그냥 이렇게 얼렁뚱땅 미끈미끈 하고 나서는 또 거기다가 그야말로 썰을 푸는 거죠. 뭐 그거를 그거를 학위를 가진 사람들이, 연구하는 사람들이 그러고 있다는 거, 이거 정말 비참한 거죠. 사람이 지성이 높은 존재 아닙니까? 그런데 기껏 공부를 해가지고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한다는 거, 이거 참 정말 이거 안타까운 일이죠. 자, 이래요. 우리가 어릴 때 뭐 콩쥐 팥쥐 얘기를 듣고 무슨 뭐, 어, 뭐 신데렐라 얘기를, 어, 얘기 동화 얘기를 들으면은 그것이 마치 실제로 있었, 있는, 있었던 사건으로 이렇게 상상이 되죠. 근데 철이 들면은 어떻습니까? 아, 그거 지어낸 얘기라는 걸 알죠. 이, 이 도덕경에 관한 얘기, 이거 말이죠. 이런 얘기를 이런 사람들이 막 지어내니까, 아, 무슨 뜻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러니까. 그러니까 이것이 실제 이 엉터리 얘기인데 어린애 옹알이만도 못한 그 동화만도 못한 얘기를 갖다 막 풀어대는데 그것에 무슨 의미가 있는 것처럼 착각을 한다 이겁니다. 그것이 사람의, 사람은 지성이 높은데 그렇게 어리석음에 빠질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노자는 그런 사람들의 어리석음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학문을 사람의 지혜에 입각해서 도를, 도를 주장하는 사람들, 또 도덕경을 그렇게 해석하려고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틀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우스꽝스러운 것이죠. 제가 그래서 이거를 일부러 인용을 한 것입니다. 뭐 이분들을 제가 무슨 뭐 비웃거나 비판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요. 이런 분들이 말하는 것을 또 따라서 읽고 뭐 좀 몇 개 머리에 집어넣고 나서는 도덕경을 안다는 사람들이 매우 많죠. 어, 그거는 아닙니다. 뭐든지 어떤 앎이라는 것은 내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남이 말하는 거를 그냥 되풀이하고 그저 뭐 흉내내고 그러는 것은 안다고 볼 수 없죠. 그러니까 사람은 지성이 높기 때문에 내가 스스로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그 판단을 하시라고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노자는 물론 이렇게 말하는 것은 스스로 독자 개개인이 스스로 도를 실천함으로써 그 사건을 목격하기를 바라는 것이죠. 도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런 도움을 주기 위해서 도덕경을 쓴 거예요. 제가 강의를 하는 것도 물론 같은 목적이죠. 그래서 저도 사실 이 정성스럽게 여러분이 제가 강의를 하는 목적은 단 하나예요. 여러분이 도를 실천하시라 이겁니다. 그것이 목적입니다. 음, 도를 실천하지 않는다면 제 강의도 아무 쓸모가 없고 도덕경도 물론 쓸모가 없는 것입니다. 자, 저 이 도덕경 어, 제가 이제 강의를 하고 있는데, 물론 이거 강의 듣는 분들도 몇 분 안 되시고 뭐 알아요. 그러나 듣는 분들 한 분이라도 듣, 듣는다면 아, 보람 있는 것입니다. 저희 강의를 굉장히 정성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강의 하나 잘못되면 이거 다시 녹, 녹화 다시 하고 심지어는 열 번 하고 그런 경우도 있어요. 이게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그래서 여러분 정성을 기울여서 하는 것입니다. 오직 단 하나, 노자의 목적도, 노자가 도덕경을 쓴 목적도 마찬가지고 제가 강의를 하는 목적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도를 실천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도는 인생길이죠. 나의 인생길입니다. 나의 인생길을 누가 대신 살아줄 수 없죠. 그것은 내가 판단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엉터리로 하는 얘기를 갖다가 그냥 쫄래쫄래 따라다니면서 내가 도덕경을 암네. 이거는 어떤 사람의 그 어떤 높은 지성에 어울리지 않는 것이죠. 자, 자, 이 상태로 마치고, 음, 풀이는 다음 강의로 이어지겠습니다.